Welcome back to my YouTube, AutoScope. 오늘은 기아의 미래를 보여주는 EV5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브이파이브는 전동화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디자인, 성능, 그리고 기술력에서 정말 놀라운 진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기존의 전기 에스유브이와는 차원이 다른 완성도를 갖춘 이 모델은 소비자들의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함께 제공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가족 단위 사용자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함이 눈에 띄죠. 하트 눈 얼굴 고압주의 지프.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파이브는 이브이나인의 디자인 언어를 이어받으면서도 더 컴팩트하고 도시적인 감각을 살려낸 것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디지털 tiger face가 적용되었으며 엘이디 라이트의 디테일이 매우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입니다. 측면은 간결한 캐릭터 라인과 flush 도어 핸들이 인상적이며 뒷모습은 심플하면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휠 디자인 또한 공기역학을 고려한 패턴으로 연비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전기차 특유의 넓은 실내 공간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플랫한 플로어 구조 덕분에 이열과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여유로우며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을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 디자인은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감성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운전자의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 수납 공간, 회전 가능한 다기능 버튼 등이 배치되어 있어 사용자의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줍니다. Powertrain 부분을 살펴보면 이브이파이브는 또는 배터리 팩으로 제공되며 기본 모델은 후륜구동, 상위 모델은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으로 출시됩니다. 최대 주행거리는 더블유엘티피 기준 약 오백사십 킬로미터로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충분한 신뢰를 제공합니다. 또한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십오 분 충전으로 약 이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해진다는 점도 매우 큰 장점이죠. 배터리 고압 주의. 이브이파이브에는 현대기아그룹의 최신 E-GMP 플랫폼이 적용되었으며 이로 인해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정숙성, 그리고 충격 흡수 능력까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전기차 특유의 저중심 설계 덕분에 코너링 시 안정감이 뛰어나며 조향 시스템 역시 빠르고 정밀한 반응을 보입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일상 주행에서 부드러우면서도 고속 주행 시에는 단단한 느낌으로 운전자에게 믿음을 줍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이브이파이브는 최첨단을 달리고 있습니다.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개선이 가능하며, 디지털 키 이 점 영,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 실시간 음성 제어 시스템, 그리고 차량 내부 생체 인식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증강현실 기반으로 발전해 운전 중 시선을 도로에서 떼지 않고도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기아는 이브이파이브의 Highway Driving Assist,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를 포함한 다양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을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탑재해 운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특히 자동 주차 기능과 Remote Smart Parking Assist는 도심 주차 공간에서 매우 유용하게 작동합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trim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은 약 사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되며 상위 trim은 옵션 포함 시 오천만 원 후반까지 예상됩니다. 정부 보조금을 감안하면 가성비는 상당히 뛰어난 편이며 이브이 인프라가 점점 확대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기아는 이브이파이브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사용자의 라이프스타일을 풍요롭게 해주는 동반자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과 기술, 디자인을 모두 아우르는 이브이파이브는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이브이파이브의 실제 시승기, 장단점 분석, 경쟁 모델과의 비교 콘텐츠로 찾아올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AutoScope에서 계속해서 전기차의 미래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